안녕하십니까, 양손의 횃불입니다. 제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면 이제는 익숙해지신 구독자 운동시키기 이벤트가 또 왔습니다. 7월 달에는 루트고라는 짠테크 M2E 어플로 진행했었는데 8월 달에는 머니또라는 짠테크 어플을 통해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앱 내 다양한 캐릭터를 육성해가면서 주인 대신 산책을 보낼 수도 있는 독특한 시스템의 M2E 프로젝트인데요. 본인이 걸은 걸음수에 펫들이 걸은 걸음수가 합해져 그 기준으로 보상이 진행됩니다. 펫의 경우 기본적으로 주어지며 친구 초대 및 모음 포인트를 통해 구입이 가능합니다. 초대할 친구가 없거나 포인트를 모으는 시간을 줄이실 분은 원화를 통해서도 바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운동하셔야죠. 원화 구매는 비추드립니다. 짠테크의 광고도 봐주면서 돈까지 쓰면 너무 아깝습니다. 돈 쓰지 말라고 짠테크 어플로 진행하는 겁니다. 사용 방법의 경우 본인이 직접 걸으셔도 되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도에 나온 숫자 포인트 위치로 소지하고 계신 펫들을 대신 보내셔도 됩니다. 광고를 봐야 하지만 하루 100원에서 200원 정도는 쉽게 버실 수 있으며 스펙이 되시는 분들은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모음 포인트의 경우 1대1 비율로 다양한 기프티콘과 간식거리 그리고 상품권까지 다양하게 교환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짠테크 하는 데는 본인이 걸어도 되고 본인이 육성하는 펫을 보내는 식으로 포인트 파밍이 가능하니 무더운 날씨에 혹은 태풍, 장마로 인해 M2E를 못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더욱 좋은 짠테크 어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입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 및 고정 댓글에 나온 제 링크를 통해 가입을 진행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월 이벤트 참여 역시 운동하시고 인증스샷 제 톡방에 공유주시고 해당 영상 댓글에 매일매일 인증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댓글 다실 때 반드시 본인의 오픈톡방 닉네임, 운동 인증 날짜, 응원 메시지 형식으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추첨을 통해 한 분께는 구독자 세아빠더님께서 판매 중이신 주식회사 산루의 김선물 세트를 보내드릴 예정이며 두 분에게는 구독자 칸트님께서 운영 중이신 내추럴 올가몰에 입점되어 있는 경남제약 고함량 퓨어 비타민C 한 박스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10분은 추첨을 통해 커피를 보내드릴 예정이니 무더운 8월도 저와 함께 열심히 운동해 보시길 바랍니다.